예, 지교회에서 보내주신 치유 간증입니다. 할렐루야. 20년 동안 무릎 연골이 닳아서 생겼던 통증과 또 백내장이 치유되었습니다.
할렐루야.
이분은 따님의 소개로 오신 할머니이신데요. 20년 전부터 이 무릎 연골이 닳아 없어져서 통증이 심하고 이 양반다리로 앉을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무릎의 통증이 심하셨습니다. 그리고 골다공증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무릎 연골 치료를 약물 치료는 못하시고 주사 치료만 계속 받아오셨어요. 그런데 주사 치료를 받아도 이 무릎 연골로 인한 통증이 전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교회에 오셔서 치유 기도를 받으시고 호전되지 않았던 무릎 연골의 그 통증이 완전히 사라져서 무릎을 굽히고 양반다리로 앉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.
할렐루야.
또한 그 교회 오시기 일주일 전에 병원에 가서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습니다. 그런데 이 오른쪽 눈이 앞으로 더 이상 밝아지지 못한다는 그 의사의 소견과 진단을 받으셨습니다. 그런데 교회에서 기도를 받은 이후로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수술을 받은 눈보다 더 밝아지는, 마치 수술을 받은 것처럼 그 오른쪽 눈의 백내장으로 어두웠던 시력이 회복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
할렐루야.
같은 시기에 그 수술을 받았던 젊은 사람보다 이 연세 드신 이분이 더 수술이 빠르게 회복될 정도로 하나님께서 놀라운 치유와 회복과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. 할렐루야. 닳아 없어진 연골을 재생시키시고 백내장을 치유하신 놀라운 주님을 찬양합니다.